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20년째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입니다. 제가 최근에 폰킴 인증 SK 단톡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매일매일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이 공유해드리는 꼭 사면 좋은 모델, 지금 사면 굉장히 개꿀로 살 수 있는 모델과 지금 사면 절대 안 되는 모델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그 단톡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주소를 자세하게 남겨드릴게요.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그냥 계시기만 하셔도 스마트폰 구매에 레벨업이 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1월 현시점 기준 지금 꼭 사고 싶은 폰 모델에 대해서 조사를 했고요. 다른 사람들은 현재 어떤 모델을 사고 있는지, 또 어떤 모델을 휴대폰 매장에서 적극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지를 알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어요. 저 역시도 SK 단톡방을 운영하면서 이런 설문조사를 통해서 프로모션을 진행해볼까, 정말 먼 거리에서 오시잖아요. 이번 달에는 뭐 부산에서도 의정부에서도 다양한 지역에서 주말 맞아서 찾아오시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어떤 모델의 할인을 좀 적극적으로 진행해볼까라는 고민을 할 때 그렇게 설문조사를 하긴 합니다. 11월 현시점 지금 꼭 사고 싶은 폰 top5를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5위는 짜잔! 아이폰 17 프로와 아이폰 17 Pro Max를 묶어서 선정을 했는데요. 401명이 투표를 해주셨고 총 21명이 선택을 하셨는데요. 5.2%입니다. 뉴스나 유튜브 보면 아이폰 17 프로 망한 거 아니야? 요즘 별로 안 사는 것 같은데 이렇게나 많이 고른다고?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이런 인기는 16 프로에 비해서는 정말 많이 떨어진 겁니다. 11월이 어떤 달이냐면 1년 한 해 중 아이폰 프로의 판매가 가장 많은 달인데도 불구하고 최근 불거진 아이폰의 AI 기능이라든지 디자인 이슈, 내구성 문제가 많이 알려지면서 사실상 판매가 조금 부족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11월은 그래도 수험생들 수요가 좀 있고 뇌이징이 되시는 분들이 아이폰 17 프로를 많이 찾을 것으로 생각되고 SK 기기 변경으로 사실상 그냥 더 할인받을 게 없으면 더 낼 것도 없이 구매를 해야 됩니다. 내가 요금제를 3만원, 4만원대 이하를 쓰는 분들은 그냥 핸드폰 매장 가서 아이폰 17 프로를 샀을 때 내가 기계값 할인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데 고가 요금제만 가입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이 있을 수도 있어요. 요금제를 4만원 이하로 쓰신다 그러면 그냥 자급제 스마트폰을 사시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SK텔레콤을 쓰는데 나는 가족 할인도 되고 있고 요금제도 좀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어 이러면 통신사 공식 대리점이든 휴대폰 매장이든 성지든 여러분들 집 주변, 직장 주변 매장 찾아가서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현재 아이폰 17 프로와 프로맥스의 추가 지원금 현황은 기기 변경은 대략 20만원대 정도 받을 수 있고요. 통신사 이동을 통해서 SK텔레콤으로 이동한다면 40에서 50만원 정도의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자급제 스마트폰을 사는 것보다 나름 개꿀일 수가 있어요. 3위는 정말 치열했습니다. 총 401명 중에서 각각 48명 12%씩 점유를 했고요. 짜잔! 갤럭시 S25와 지금 현재 단종이 돼서 재고가 없어서 갖고 나오지 못했는데 갤럭시 S25 플러스가 선정이 됐어요. 자, 11월 갤럭시 S25는 통신사 이동을 통해서 공통지원금과 추가지원금을 합치면 100만원 이상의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항상 중요한 게 내가 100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단순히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11만원짜리, 10만 9천원짜리 요금제를 6개월 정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조삼모사가 되지 않도록 제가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자, 반면에 통신사 이동과 다르게 기기 변경으로는요, 공통지원금 구매보다는 선택약정 할인 쪽으로 보통 추천을 드리는데, 그 이유가 선택약정 할인으로 판매자가 판매를 했을 때 추가 지원금을 더 제공할 수가 있어요. 폰킴 매장 기준이긴 하지만 40만원 전후에 추가 지원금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접고 싶지 않다, 나한테는 아이폰 별로다, 너무 큰 제품 싫다 이러시면 지금 현 시점 남아있는 갤럭시 S25 시리즈를 구입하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25의 좋은 점은 아직까지는 512기가가 일부 남아있어서 큰 용량이 필요하시다면 빠르게 선점하셔서 구매를 하시고요. 아쉽게도 정말 많이 사고 싶어 하는데 갤럭시 S25 플러스는 재고가 없어요. 제가 한 가지 TMI이긴 한데 원래 삼성전자에서는 갤럭시 S25 엣지를 출시하고 반응을 좀 봤던 건데요. 생각보다 플러스에 비해서 엣지 판매량이 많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갤럭시 S26 라인업을 확 바꾼 거예요. 원래까지는 26 프로, 26 엣지, 26 울트라 이렇게 세 가지 출시를 1월 달에 언팩을 하고 진행하려고 했는데 최근에 그거를 완전히 거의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26 플러스가 정석적으로 나오게 될 테니까요. 현재 25 플러스 없다고 다른 대안을 억지로 찾지 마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26 플러스를 구매하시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2위 말씀드리자면 짜잔! 폴드 7입니다. 지난 8월 말에 제가 조사했을 때도 폴드가 거의 이 정도 순위였던 걸로 기억나는데 폴드 7의 인기가 줄어들 생각을 안 합니다. 구매하고 싶긴 한데 너무 가격대가 부담돼서 고민을 하고 아직 개통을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분이 있으면 사볼만 합니다. 나는 태블릿과 휴대폰을 두 개 동시에 들고 다니기 힘들어. 두 가지를 다 구매하기에는 경제적으로 좀 부담이 돼. 그런 분들 폴드 7 쓰면 딱 좋고요. 자, 나는 인테리어 회사 대표하고 있고 조경회사 대표하고 있고 가구회사 대표하고 있고 디자인 산업에 일하고 있다. 그런데 AI를 통해서 넓은 화면으로 결과물을 만들어 보고 싶어. 이런 분이면 폴드 7이면 딱인 게, 얼마 전에 제 고객님들 중에서 조경회사 대표님이 계시는데 그 대표님의 폰이 25 울트라셨어요. 그런데 핸드폰 사고 4개월 만에 폴드 7을 구입하러 오신 거예요. 제가 굳고 말렸지만 그 조경회사 대표님이니까 여러 가지 챗GPT한테 시켜서 조경 디자인을 하니까 본인이 30년 동안 그려왔던 디자인보다 더 탁월한 디자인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이렇게 넓은 화면이 필요한 분들, AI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고 싶은 분이라면 폴드 7을 구입하면 좋습니다. 폴드 7은 총 401명 중에서 60명, 그러니까 15%의 고객님들이 선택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가격대가 비싼데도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사고 싶어 하는구나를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자, 그럼 폴드 7의 현 시점 가격 동향도 살펴봐야겠죠. 10월 달보다는 소폭 줄어들었습니다. 기기 변경에는 추가 지원금을 30에서 40만원 정도 받을 수 있고요. 통신사 이동의 경우에는 40에서 50만원의 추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통지원금하고 선택약정 할인 모두 추가 지원금이 크게 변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가까운 집 주변, 직장 주변 휴대폰 매장 가서 2년 동안의 통신비를 각각 시뮬레이션을 받으세요. 공통지원금에 추가 지원금 받았을 때, 선택약정에 추가 지원금 받았을 때의 요금을 시뮬레이션 한 다음에 더 저렴한 설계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11월 현시점 지금 꼭 사고 싶은 폰 대망의 1위 말씀드릴게요. 일단 어제 다 판매해가지고 현시점 매장이 없어서 제가 이런 박스를 들고 오지 못했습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가 정말 압도적인 표로 1위를 차지했는데요. 총 401명 중에서 무려 132명, 32.9%의 고객님들이 25 울트라를 11월 현시점에도 구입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이제 한 3개월 정도 지나면 26 울트라 나올 텐데, 자, 웬 25 울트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 투표 후보 모델에 갤럭시 S26 시리즈도 선택할 수 있게끔 깔아줬는데 생각보다 아직까지는 25 울트라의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직접 1년 동안 쓰고 있는 폰이라고 했잖아요. 폰킴이 20년이 넘도록 통신 매장 운영하면서 6개월 이상 메인폰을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25 울트라를 무려 10개월 가까이 사용하고 있어요. 1테라를 사전 예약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모델이 없습니다. 카메라 좋지, 배터리 오래가지, 그래픽 성능이나 게임 성능 좋지, 발열 어느 정도 잡았지, 그리고 AI 기능도 완벽하게 들어가 있지, 아이폰에 비해서 성능 떨어지는 거 없지. 갤럭시 S25 울트라의 가격이요, 아이폰 17 프로보다 약 10만원가량 저렴합니다. 4, 5년 동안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 때문에 갤럭시 S25 울트라를 좀 살 때 망설인다? 이런 건 좀 고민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갤럭시 S25 울트라의 11월 현시점 할인이 괜찮은데요. 통신사 이동을 통해서는 공통지원금 50만원에 추가 지원금 50에서 60만원 정도 할인 받으면 실구매가, 진짜 찐 구매가, 제휴카드나 중고폰 이딴 거 섞어가지고 뭐 하는 거 말고요. 정말 오리지널 가격이 60만원을 넘지 않습니다. 기기 변경의 경우는 공통지원금 50만원에 추가 지원금 한 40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선택약정 할인하고 공통지원금을 잘 비교해서 더 저렴한 설계를 해주는, 나에게 있어서 더 저렴한 선택을 하시는 게 반드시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 갤럭시 S25 울트라가 압도적으로 1위가 나왔으니 제 정책 방향, 제 프로모션 방향은 자, 11월 현 시점과 12월 달에는 갤럭시 S25 울트라를 더 적극적으로 프로모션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휴대폰 매장 가서 기싸움 하기 싫다, 정말 싸다고 유명해서 갔는데 친절하지도 않고 전문적이지도 않고 약속도 잘 안 지키고 심지어 나한테 할인해준다고 했는데 군대를 가버리는 그런 직원들이 있는 매장, 그런 데를 피하고 싶다면 폰킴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영상을 휴대폰을 판매하려고 만드는 영상은 절대 아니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집 주변, 직장 주변에서 휴대폰을 살 때 최소한 호구가 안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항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아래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